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. 새벽 다섯 시부터 정말 고생을 했는데요. 친구를 기다리느라 심심해서 영상을 찍어봤습니다. 이때까지만 해도 브이로그를 찍을 생각이었는데 그 아쉽게도 롯데월드에 도착을 하니까 그럴 정신이 하나도 없더라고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때 카메라를 처음 켰는데 아, 늦은 것 같다 싶어갖고 영상을 좀 띄엄띄엄 찍게 됐거든요. 그래서 차라리 그냥 이럴 바에는 클립을 모아서 브이로그를 만들겠다는 생각을 한 것 같습니다. 야무지게 바이킹 타주고요. 무슨 이상한 어트랙션을 타러 왔는데
너 막 이상한 부분만 캡처하지 마. 너, 너 자연스럽게 움직여, 너는. 자연스럽게 움직여. 고개를 숙이고 옆 턱선을 보여주면 안 돼, 너는. 좋아, 좋아, 그거야.
예, 이때까지만 해도 얘가 저를 놀리는 건지 파악을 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.
그래, 그거야. 넌 그러고 있어. 점점 쪽팔리기 시작하지.
눈치를 챘군요. 예, 이상한 거. 조명 이상한지도 모르고 열심히 똥폼 잡고 있는 저의 모습입니다.
아니, 그 조명이랑 그게 에바야, 지금 여기. 이게 좀 별로야. 여기에서 찍으면 안 돼.
결국 셀카로 전환을 한 박수민 씨고요. 옆에서 친구가 자꾸 방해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.
아, 니 뭐야? 야, 나 어떻게 나왔어?
내가 보정해줬어.
나도 했어.
너 근데 안 나오.
나?
얼굴이 이렇게 해서 여기 선이 있어.
도착하면 열 시, 열한 시.
조금만 손을 가까이 해.
야, 몇 시 기차야? 박수 몇 시 기차야? 몇 시 기차야?
어, 얘기해. 아니, 너 별로잖아, 그.
아, 내가 그렇게 못생겼나?
나도 찍어줘.
나 못생겼네.
좋아, 내가 너
<laughs>
이상한 것도 사진만 찍으면 옆에 친구들이 달라붙어서 모자이크 하느라 정말 힘들었습니다.
약간 감성이 사진 찍어달라고 해서 사진 찍어주는 수민이 같아.
아, 그건 좀 별로.
뒤로 가, 뒤로 가, 뒤로 가. 아, 뒤로. 딱 너 여기
아, 이거 애들 화장실 간 사이에 인스타 사진을 뽑아보려고 노력하는 저입니다.
진짜 욕을 먹었다.
갑자기 튀어나오세요.
나 릭솜 하나.
시그마 시그마 펄 시그마 펄 시그마 펄.
이렇게 어그로 끌리면 정말 부담스럽답니다. 이 어그로 제대로 끌렸죠.
야, 근데 네가 확실히 잘생기긴 했다.
쉽지 않아요.
의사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거.
그러니까 아, 야, 너 좀 포즈를 바꿔봐.
감각치가 나쁘지 않아.
너 너 빨리 들어줄게 내가.
들어줄게.
눌러 눌러. 아, 눌러 눌러.
눌려 있어, 눌려 있어.
아, 혓바닥 왜 내미냐?
아, 눈에 그림자 있어.
약간 이런 느낌. 약간 이런 느낌.
야, 나와봐. 아, 이제 너 내 차례.
안경 벗는 게
대기하실 때 노란선 뒤에서 대기해주세요.
어, 대만. 대만. 대만.
케빈 할래?
대기서 대기해주세요. 노란선 뒤에서 대기해주세요.
야, 나 할래.
그나마 이거?
야, 야, 나 할래. 야, 나.
야, 그나마 이거라도 써라, 너는.
야, 나 찍어줘.
바닥에 그려진 빨간색
야, 야, 이거 한번 봐봐.
대표석이 일 번 자리 가주세요.
좋다, 이거. 이건 프사로 해도 되겠는데?
이건
안 한다. 아유, 아유.
아, 그리고 저 반지 그냥 패션용이니까 좀 오해하지 말아주시고요.
안 나간다니까?
그러니까. 아, 제발.
출산하죠.
그 와중에 난 셀카 찍어.
스톱! 스톱! 스톱!
몇 장을 찍는 거야?
아니야, 아니야, 오지마, 오지마.
끝.